오늘은 보시기에 좋았더라 캠페인 네 번째 계절입니다. 계절에 대한 실천사항 중에 제철 과일 먹기가 있어서 저희는 제철 과일 먹기를 하기 위해서 이곳 딸기 농장에 나왔습니다. 동네 마트에서 사 먹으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농장에 직접 와서 딸기를 수확하고 그 다음에 그 딸기로 재미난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 제가 배웠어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위로 이렇게 꺾으래요. 짜잔. 재밌다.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아, 우리 돼지가 왔어요.
대저 온누리교회 김영생 집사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돼지가 얼마나 잘 먹는데요.
네, 오늘 특별히 김영생 집사님과 우리 돼지, 토끼인데 이름이 돼지래요.
<laughs> 잘 먹는다.
지금 먹는 거 봐.
입이 다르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이길 것 같아요? 토끼가 이길 것 같아요?
아, 저 속도만 나면 상대가 안 될 텐데. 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오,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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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다 먹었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해보자. 해봅시다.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가 오늘 한번 이 한 팩을, 이 하나 다 먹을 동안에 먹는 걸로 승부를 한번 내볼까 합니다.
시작!
시작!
오, 자, 오, 자, 오, 야, 야, 야,
어?
못 먹었지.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이름이 돼지인데. <laughs> 못 먹어, 못 먹어.
나도 줘.
승부 끝난 것 같죠? 나 한 조금.
돼지 도망가고!
<laughs> 야, 돼지 좀.
<laughs> 같이 엄마 한 입만 먹어봐.
자, 이 정도면 콜드 게임으로 제가 이겼다고 봐야 돼요. 1대0!
아이.
1대0, 1대0. 토끼 아버님께서 상당히 당황해하고 계십니다, 지금.
야, 빨리 먹어봐.
토끼가 생각보다 지금 긴장을 해서 그런지 토끼가 되게 예민하대요. 그래서 먹는 속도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김영생 집사님께서 끝판왕을 데려왔어요.
빨리 먹는데.
끝판왕을 데려왔습니다.
앉아! 어디 앉아. 오, 그렇지! 그렇지! 맛봤다, 이제. 맛봤다.
그럼 집사님, 한 줄 대 한 줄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얘랑은?
예.
얘 한 입에 한 개씩 먹는데
자, 저거 한 줄만 먹으면 오늘 고기 사줄게.
이걸 내가 이기라고? <laughs> 장난도 정도껏 해야지.
자, 이거야.
준비, 준비, 시작!
준비. 야야야, 벌써 먹으면 안 돼. 시작! 그렇지. 잠깐만, 한 끼만 하면 뭐해. 먹어, 이제, 야, 먹어.
자, 여러분들 지금 버디가 몸으로 딸기를 아까 딸기잼을 만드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어디?
딸기잼이 됐습니다! 딸기 안 먹고 딸기잼으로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마지막 하나입니다.
아, 우리만 잘 먹지.
여기 끝. 아, 이겼다! 여러분 저 오늘 토끼 두 마리와 개 한 마리를 이겼습니다.
오, 잘 먹네, 이렇게 하니까.
<laughs> 이건 억지로 먹이는 거잖아요. <laughs>
헛! 됐다.
똑이면 뭐하나 딸기를 못 먹는데. <laughs> 야, 이 딸기 독 들었는지 확인 좀 해봐. <laughs> 동물들이 이 정도로 안 먹으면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우리 돼지가 얼마나 잘 먹는데요. <laughs>
저 속도만 나면 상대가 안 될 텐데. 오, 다 먹었어.
야, 아까처럼 먹어야지. 한 입만 먹어봐. 야, 야. 아, 당혹스럽네. <laughs> 아, 이거 오늘. 야, 이제 도망가고. 아이, 아, 씨. 아이, 아, 씨.